네, 안녕하세요. 엑스캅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케레스 방제 드론 중에서 여기에 있는 펌프의 작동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펌프가 간혹 가다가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뭐 되다 안 되다 그럴 수도 있고, 그럴 경우에 이 PC 어시스턴트 소프트웨어 어디에서 확인을 하고 그 값을 조정을 해 줘야 되는지 그걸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기본적으로 먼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에 케레스에 장착되어 있는 방제드론 컨트롤러는 지금 N3AG라는 DJI 컨트롤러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. 그 DJI 컨트롤러는 지금과 같이 어떤 컴퓨터든 연결을 해서 어시스턴트 소프트웨어라는 거를 깔아서 거기에 접근해서 모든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 중에서 이 펌프 관련된 세팅만 지금 먼저 중점적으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먼저 이 조종기는 데이터링크 3라는 조종기인데 지금 구조상으로는 여기에 있는 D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펌프가 작동이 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눌러 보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작동이 되죠. 이렇게 작동이 되는데, 근데 제가 일부러 작동이 안 되게끔 만들어 볼게요. 어떻게 안 되게 만드냐면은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어시스턴트 소프트웨어라는 프로그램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은 대시보드하고 basic 세팅, 플라이트 세팅 있고 그 다음에 툴이라는 그 세팅 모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를 보시면 spraying이라고 있어요. 이게 바로 여기 있는 펌프 이쪽을 신호를 보내주는 그 관련된 기능인데, 그 기능 중에서 여기에 있는 pulse width PWM이라는 이 그 펄스 폭을 지정을 해줘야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. 지금은 1467 microsecond에서 2500까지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데 이때는 얘가 지금 보시다시피 제대로 작동이 돼요. 그런데 이게 일부러 작동이 안 되게 하려면은 이 폭을 가운데에서 이쪽으로 넘겨주잖아요. 그러면은 눌러도 지금처럼 작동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처럼 이 spraying PWM이라는 이 신호를 적정히 맞춰줘야만이 여기에 있는 케레스의 펌프를 제대로 작동을 시켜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케레스마다 이 펌프가 약간의 이 spraying PWM이 다른 여지가 있어요. 그러니까 있을 수가 있어요. 뭐 대부분 잘 되지만 간혹 가다가 되다 안 되다 한다 하면은 지금 보여드린 이 메뉴에서 이 부분, 특히나 spraying이라는 이 메뉴를 특히나 잘 보시고, 지금 일단 이제 D라는 버튼을 지금 꺼진 상태고 분사기는 켜기 했는데 얘가 작동이 안 되죠. 이러면서 살짝살짝 올려보는 거예요. 1100까지도 안 되고요. 1200 가까이도 안 되고 1300이 돼도 안 되고 1400 돼도 안 되죠. 그러다가 1500 정도 되니까 지금처럼 작동이 됩니다. 이게 또 너무 과하게가 있잖아요. 그러면 그냥 작동이 돼요. 이 스위치와 상관없이 자기 혼자 작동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스위치가 on, off 기능이 제대로 되도록 그 off 신호와 on 신호가 제대로 할당이 될 수 있도록 이 폭을 적절하게 정해줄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1450에서 1500 사이가 적정하다고 판단이 되는데, 지금 분사 기능을 켠 상태로 다시 한번 제가 맞춰 놓을게요. 아까 1445까지는 안 됐고 한 1500 가까이 되니까 지금 작동이 되기 시작해요. 대략적으로 1500으로 제가 맞춰놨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처럼 ON을 하면 켜지고 off를 하면 꺼지고 이런 식으로 제대로 작동이 돼요. 혹시나 작동이 제대로 되다 안 된다 싶으면은 여기에 있는 이 PWM 이 폭을 좀 적절하게 정해 주셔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웬만하면은 될 거예요. 지금 다시 한번 마무리를 알려드리면은 여기에 있는 2500 오른쪽에 있는 이쪽 수치는 끝까지 다 당겨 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가운데 걸 기준으로 해서 움직이는 정도까지 살살살살 오른쪽으로 보내주시면은 작동이 되는 그 시점이 있을 거예요. 그 상태에서 딱 멈추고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케레스 펌프 중에서 특히나 DJI 어시스턴트에서 어디에서 이걸 만져줘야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를 알려드렸고요. 이 케레스, 이 방제 드론 뿐만이 아니라 다른 방제 드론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특화해서 좀 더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